다 함께 찬송가 214장 찬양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찬송가 214장입니다. 나 주의 도움 받고자 주 예수님께 빕니다. 그 구원 허락하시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큰 죄에 빠져 영죽을 날 위해 피 흘렸으니 주 형상대로 빚으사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힘과 결심 약하여 늘 깨어지기 쉬우니 주 이름으로 구원해 날 받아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주 받아주소서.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주소서. 내 주님 서신 발 앞에 나 꿇어 엎드렸으니 그 크신 역사 이루게 날 받아 주소서. 내 모습 이대로 날 받아주, 날 위해 돌아가신 주 날 받아 주소서. 아멘. 하나님 말씀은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입니다. 열왕기상 12장 1절에서부터 11절까지 말씀, 우리 한 절씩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르호보암이 세겜으로 갔으니 이는 온 이스라엘이 그를 왕으로 삼고자 하여 세겜에 이르렀음이더라. 느밧의 아들 여로보암이 전에 솔로몬 왕의 얼굴을 피하여 애굽으로 도망하여 있었더니 이제 그 소문을 듣고 여전히 애굽에 있는 중에 무리가 사람을 보내어 그를 불렀더라. 여로보암과 이스라엘의 온 회중이 와서 르호보암에게 말하여 이르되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르호보암이 대답하되 갔다가 3일 후에 다시 내게로 오라 하매 백성이 가니라. 르호보암 왕이 그의 아버지 솔로몬의 생전에 그 앞에 모셨던 노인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충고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왕이 노인들이 자문하는 것을 버리고 자기 앞에 모셔 있는 자기와 함께 자라난 어린 사람들과 의논하여 이르되 너희는 어떻게 자문하여 이 백성에게 대답하게 하겠느냐? 백성이 내게 말하기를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매운 멍에를 가볍게 하라 하였느니라.
함께 자라난 소년들이 왕께 아뢰어 이르되 이 백성이 왕께 아뢰기를 왕의 부친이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우리를 위하여 가볍게 하라 하였은즉 왕은 대답하기를 내 새끼 손가락이 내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함께 읽겠습니다. 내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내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하소서. 아멘. 사람은 누구나 인생의 갈림길에 설 때가 있습니다. 그때의 그 선택이 개인의 운명을 좌우하기도 합니다. 하지만 또한 지도자의 선택은 공동체 전체에 깊은 영향을 미치기도 합니다. 오늘 본문은 바로 그런 선택의 순간에 선 르호보암 왕의 이야기입니다. 르호보암은 이스라엘을 통치할 첫 순간 백성들의 요청 앞에 중요한 결정을 내려야 했습니다. 하지만 그가 어떤 조언을 따르느냐에 따라 결과는 극명히 달라졌습니다. 본문을 통해 한 지도자가 어떤 태도로 조언을 듣고 어떤 기준으로 결정을 내리는지가 얼마나 중요한지를 발견하게 됩니다. 르호보암은 아버지 솔로몬의 뒤를 이어 왕이 되었습니다. 왕이 되자마자 열 지파의 대표들이 그를 찾아와 요청을 합니다. 4절 말씀입니다. 왕의 아버지가 우리의 멍에를 무겁게 하였으나 왕은 이제 왕의 아버지가 우리에게 시킨 고역과 매우 무거운 멍에를 가볍게 하소서. 그리하시면 우리가 왕을 섬기겠나이다. 백성들의 이 요청은 단순한 반발심이나 반역을 하고자 하는 마음에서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백성들은 오랜 시간 동안 솔로몬의 건축 사업과 국방 강화 속에서 가중한 세금과 노역에 시달렸습니다. 그들은 자신들의 부담을 덜어달라고 간청하고 있는 것입니다. 이 간청은 르호보암 왕에게 있어서 첫 번째 시험이었습니다. 힘으로 누를 것인가 아니면 마음을 얻을 것인가 라는 문제였습니다. 여기서 우리는 중요한 교훈을 하나 얻게 됩니다. 리더십은 권위로 누르는 것이 아니라 신뢰로 세워진다라는 것입니다. 백성들의 소리를 듣고 반응하는 능력이 바로 참된 리더십의 첫걸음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이 요청을 받고 사흘 후에 다시 오라고 말하며 곧바로 그 어떤 결정을 내리지 않습니다.
이 모습은 굉장히 지혜로운 모습이다라고도 할 수 있고 긍정적인 출발처럼 보입니다. 그러나 문제는 그 다음입니다. 그가 어떤 조언을 선택하는가에 달려 있습니다. 르호보암은 먼저 그의 아버지 솔로몬을 섬겼던 노인들에게 찾아가 그들을 불러 함께 의논합니다. 이들은 오랜 경험과 지혜를 가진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의 조언은 매우 지혜로웠습니다. 7절 말씀입니다. 대답하여 이르되 왕이 만일 오늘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이다 하나. 좋은 노인들의 조언은 깊은 지혜가 담겨져 있습니다. 먼저 어떻게 이야기합니까? 이 백성을 섬기는 자가 되어 그들을 섬기고라고 조언합니다. 진정한 지도자는 섬기는 자다라는 것입니다. 두 번째로 무엇이라 이야기합니까? 좋은 말로 대답하여 이르시면 이라고 말합니다. 부드럽고 선한 말의 힘을 강조하고 있는 것입니다. 왕은 백성들을 향하여서 부드럽고 선한 말, 좋은 말을 해주는 사람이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그들이 영원히 왕의 종이 되리다라고 말합니다. 첫 번째, 두 번째 이야기를 합쳐서 말하고 있는 것이지요. 백성들을 잘 섬기면 그 백성들에게 부드럽고 좋은 말로 그들을 격려하고 그들을 세워간다면 오히려 그들의 충성을 얻을 수 있다라고 조언하고 있는 것입니다. 권력으로 다스리는 자는 권력을 잃지만 사랑으로 섬기는 자는 진정한 권위를 얻게 된다라는 말이 있습니다. 리더는 그러해야 합니다. 참된 리더는 하나님께서 바라시는 리더십은 사랑으로 섬기는 자입니다. 그러나 르호보암은 노인들의 조언을 버리고 자기와 함께 자란 어린 사람들에게 의논했습니다. 이들은 르호보암과 비슷한 나이대의 친구들로 궁중에서 함께 자란 사람들이었습니다. 이 젊은 이들은 어떻게 조언을 합니까? 10절에서 11절입니다.
10절 하반절에 보시면 네 새끼손가락이 네 아버지의 허리보다 굵으니 네 아버지께서 너희에게 무거운 멍에를 매게 하였으나 이제 나는 너희의 멍에를 더욱 무겁게 할지라. 네 아버지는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였으나 나는 전갈 채찍으로 너희를 징계하리라. 이 조언에는 여러 가지로 문제가 많습니다. 먼저는 백성들의 정당한 요구를 무시했습니다. 두 번째는 위협과 공포로 다스리겠다라는 것입니다. 세 번째는 자신의 힘과 권력을 과시하고 있다라는 것입니다. 네 번째는 아버지보다 더 강력하다는 교만을 드러내고 있습니다. 이러한 조언은 젊은 왕이 권위를 세우고 싶어하는 그 욕망을 간파한 젊은 신하들의 조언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이 조언을 들은 결과가 무엇입니까? 이 어리석은 선택을 했던 결과로 인하여서 이스라엘은 남북으로 갈라지게 됩니다. 분열과 반목의 씨앗이 뿌려진 선택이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르호보암의 실패는 누구에게 조언을 구했느냐에서 시작되었습니다. 그는 지혜로운 조언을 버리고 어리석은 조언을 선택했습니다. 우리의 삶에도 누구에게 조언을 구하는가라는 것은 매우 중요합니다. 경험과 지혜를 가진 사람들의 조언을 구해야 합니다. 우리 주변에 그런 사람이 있는지 살펴보아야 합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조언을 들어야 합니다. 성도 여러분, 가정에서 또 교회에서 직장에서 우리는 리더의 자리에 서는 순간들이 있습니다. 그럴 때 필요한 것은 통제력보다는 경청의 능력입니다. 사람들의 마음을 얻기 위한 첫걸음은 말을 잘해서 설득하는 것보다 말을 잘 듣는 것이다 라고 합니다. 경청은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이 경청이 아닙니다. 나와 다른 사람들의 이야기를 듣고 그 들은 이야기를 생각하는 것이 바로 경청입니다. 그렇게 할 때에 듣기, 수용할 수 있는 듣기가 된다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들을 때에 상대방의 지혜와 경험을 얻을 수 있습니다. 내가 듣고 싶은 말만 듣는 것, 내 마음과 뜻에 일치하는 것을 듣는 것, 그것은 내 뜻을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서 확인하는 것이지 어떤 다른 사람들의 지혜로운 경험과 조언을 듣고 내 것으로 수용하여 다시 한 번 더 이렇게 받아들이는 것이 아닌 것이죠. 경청이 아닌 겁니다. 듣는 것이 아닌 겁니다. 그냥 내 말을 다른 사람들의 입을 통하여 한 번 더 확인한 것 뿐입니다. 이렇게 해서는 지혜로운 말과 그 사람들의 지혜로운 경험을 내 것으로 삼을 수 없고 그것을 통하여서 무언가 얻을 수 없습니다. 그러니 듣는 것 잘 해야 합니다. 그리고 듣기만을 잘하는 것이 아니라 그 다음은 무엇을 해야 합니까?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본문의 상황에서 결정적으로 빠진 것이 무엇입니까? 왕이 해야 할 것 중에 결정적으로 빠진 것이 무엇입니까? 르호보암은 어떤 젊은 사람 또 경험이 풍부한 노인들에게 찾아가 조언을 듣습니다. 사람들의 조언을 구했지만 그는 하나님이 세운 왕으로서 하나님께 나아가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했습니다. 그러나 그 어디에도 하나님께 기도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했다라는 기록은 없습니다. 우리는 중요한 결정을 내릴 때에 하나님께 기도해야 합니다. 사람들에게 조언을 구할 수도 있지요. 그 사람들의 지혜로운 경험과 말을 들을 수 있습니다. 그러나 더 중요한 것은 하나님께 기도함으로 하나님의 말씀을 통하여서 하나님의 뜻을 찾아야 합니다. 잠언 3장 5절에서부터 6절 말씀입니다. 너희는 마음을 다하여 여호와를 신뢰하고 네 명철을 의지하지 말라. 너는 범사에 그를 인정하라. 그리하면 네 길을 지도하시리라. 우리의 명철함보다는 모든 일 가운데에 하나님의 주권과 선하신 섭리를 인정하며 하나님의 뜻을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인도하심의 은혜를 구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무슨 말입니까? 기도해야 한다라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께 기도하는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그렇게 할 때에 하나님의 지혜를 얻을 수 있고 그 지혜대로 살아갈 수 있습니다.
나와 마음이 맞는 사람들의 말을 듣기보다는 반대편에 서 있는 사람들의 말도 경청할 수 있는 성숙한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말을 하기보다는 듣기를 좀 더 잘할 수 있는 사람이 되도록 스스로 더 단련시켜야 합니다. 더 나아가 주변 사람들에게 말을 듣기도 하지만 반드시 하나님께 기도하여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선택을 할 수 있는 성도가 되기 위해 부단히도 기도하는 사람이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우리 모두는 르호보암의 실패를 반면교사 삼아 지혜로운 선택을 하는 성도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지혜를 구하고 겸손한 마음으로 다른 사람들을 섬기고 온유한 말로 사람들에게 위로와 격려가 되는 삶을 살아가는 지혜로운 하나님의 사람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를 감사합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사람으로 이 땅 가운데에 살아가며 또한 우리의 부족함을 하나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내 길을 인도하여 주시는 은혜를 누리게 하시니 감사합니다. 하나님, 우리의 명철함보다는 모든 일 가운데에 그 일을 주관하시고 그 일 가운데에 선한 하나님의 뜻을 펼쳐가실 것을 우리가 인정하며 하나님 아버지 앞에 엎드리는 기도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마음에 합한 선택을 할 수 있는 하나님 그런 믿음의 사람이 되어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우리가 어리석은 자가 아닌 지혜로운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말하기보다는 섬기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고, 하나님, 말하기보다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오늘도 우리의 삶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만나게 하시고 또 살아가시게 하는 그 삶의 터전 속에, 그 사람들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의 뜻을 드러내는 참된 그리스도의 삶을 살아내는 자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에 수많은 선택들을 하게 될 때에 하나님, 어리석은 선택을 하지 않고 지혜로운 선택으로 하나님께 영광 돌리며 사람들에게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증명해내는 믿음의 사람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도 교회 안에 여러 가지 사역들이 있습니다. 복음을 전하는 수요 전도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고 복음을 전하는 그 발걸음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베풀어 주시되 복음의 열매가 맺어지는 역사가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의 말씀을 배우는 바이블키 성경대학이 있습니다. 말씀을 가르치는 자나 말씀을 듣는 자 모두에게 말씀의 은혜가 충만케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 저녁에는 또 하나님 수요 기도회로 모입니다. 말씀을 듣고 또 말씀을 붙들고 기도하는 이 은혜의 시간 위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담임 목사님께서 계속해서 여러 가지 사역의 일정들을 보내고 있습니다. 그루터기 목회자 네트워크 세미나와 또 KPM에서 속해 있는 선교사님들을 훈련하고 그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전하는 그 사역 위에 하나님께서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하나님, 또한 목사님께서 하나님의 부르심에 따라 하나님 교단에서 또 그 일들을 감당하기 위해 나아갑니다. 그와 더불어 가음정교회가 또 담임 목사님을 청빙하는 일을 앞두고 있습니다. 이 모든 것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고 은혜를 덧입혀 주시옵소서. 교회를 분립개척하는 일을 계속해서 기도하는 가운데에 준비 중에 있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일 위에도 함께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악한 영들이 하나님 틈타지 못하게 하여 주시고 오직 선하게 이 일들을 이끌어 가게 하시는 하나님의 그 이끌림에 따라 하나님 이 일들이 잘 추진되어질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교회가 이 큰 문제들 앞에 하나님 더욱더 하나 되기를 원합니다. 특별히 목장을 하나님 기억하여 주시고 목장 모임 위에 하나님께서 함께하여 주시며 이들을 섬기는 목자들의 섬김과 수고 위에 하나님께서 복의 복으로 덧입혀 주시옵소서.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이 새벽에 주의 전에 나와 또한 각자의 처소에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기도하며 나아갈 터인데 하나님께 간구하며 아뢰는 그 모든 삶의 문제와 어려움을 하나님께 아뢰 때에 하나님께서 그 기도를 들어 응답하여 주시고 그 마음을 위로하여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 그 기도 가운데에 하나님께서 역사하여 주시는 것을 경험케 하여 주시옵소서. 삶 가운데 그 기도 제목이 속히 응답되어져서 하나님께 영광 돌릴 수 있도록 주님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감사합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개인적으로 계속해서 기도하며 나가도록 하겠습니다.